여러분, 우선 독서 활동은 대입에 반영되지는 않아요. 미반영입니다. 여러분이 책을 열 권을 읽든 빵 권을 읽든 대학에선 몰라요. 근데 왜 또 별점이 빵 개가 아니라 두 개냐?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독서 활동을 간접적으로 녹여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기부에서 챙겨야 할 부분과 안 챙겨도 될 부분을 딱딱 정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로 여러분들의 질문을 좀 받아봤는데요.
이제 고일 들어간 공팔 학생입니다. 생기부에 기재되는 조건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자세한 봉사시간, 수상 여부, 독서록 등등 정확하게 들어가는 건 무엇인가요? 생기부를 잘 만들어야 한다고는 하는데 일반고라 정확한 방법을 잘 모르겠어서 걱정이네요. 유유. 동아리가 학종에 얼마나 영향을 끼치는지 궁금합니다. 봉사는 어떻게 되는지, 학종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만 보면 생기부 관련 궁금증 다 해결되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링! 자, 첫 번째, 인적학적 사항은 별표 빵개입니다. 현재 고교 블라인드제 때문에 대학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고등학교를 나왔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학력 수준이 높은 고등학교들은 어느 정도 알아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재고 과고나 전국 단위 자사고, 가끔은 광역 자사고나 학군지 고등학교, 외고까지도 알아봅니다. 물론 생기부 퀄리티로 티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 외에도 여러분 성적표에 보이는 표준편차로 티가 나기도 합니다. 표준편차가 이십, 이십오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평범한 일반고에 해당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재밌는 건 요즘엔 좀 특이하게 과탐 수강자로도 어느 정도 학교 수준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A 학교는 물리 수강자가 이백 명이고 B 학교는 물리 수강자가 이십 명이에요. 어느 고등학교가 더 공부 잘하는 학교일 것 같으세요? 그쵸? 아무래도 물리 수강자 이백 명인 A 고등학교가 학력 수준이 높을 확률이 높겠죠. 요즘은 학력 수준이 높은 고등학교일수록 자연계로 진학하는 비율이 높기도 하고 또 잘하는 애들이 많아야 물리 선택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끔 공부 잘하는 학교들 보면 물리 원 선택자가 삼백 명에 육박하는 경우도 있어요. 신기하죠, 여러분? 뭐 이래저래 고등학교 수준이 드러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학교는 어딘지 모르는 상태로 평가를 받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고등학교가 어딘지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 말고 이 외의 항목들을 열심히 챙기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출결사항은 별표 한 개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수시로 대학을 가고 싶어 하면 개그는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이제 요즘 친구들 보면 질병 지각이나 결석은 물론이고 미인정 지각이나 결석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래도 기본적인 성실도 측면에서 미인정 지각이나 결석은 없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많아도 두 개를 넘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이걸 말로 짚어주지 않으면 대충 넘겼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친구들이 있길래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어지간하면 개근하시고 혹시나 정말 몸이 아플 경우에는 질병으로 잘 처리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수상 경력인데요. 수상 경력은 별점 한 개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수상 경력 대입에 반영될까요? 그쵸? 수상 경력은 대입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수상 자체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별점이 빵 개가 아니라 한 개냐고요? 수상을 위한 과정을 생기부의 다른 항목에 녹여내면 입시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수학과 경시대회든 아니면 보고서 산출물 대회든 말하기 대회든 여러분이 대회에 참여할 때 공부했던 과정이나 제출했던 보고서를 생활기록부의 창체란에 혹은 세특란에 기입할 수 있으면 그게 또 입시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 수상 자체는 대입에 반영이 안 되지만 다른 항목에 활용될 소재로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별점 한 개 정도로는 여러분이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자격증 및 인증 취득 상황인데요. 이 항목은 별표 빵 개 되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특성화고를 다니거나 특기자 전형을 준비한다면 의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해당 항목은 입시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고 안 챙기셔도 되겠습니다. 너무 좋죠, 여러분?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창의적 체험활동인데요. 이 항목이 별점 오 점 만점에 오 점 되겠습니다. 사실 창체가 생활기록부의 핵심인데요. 이 항목만 신경 써서 잘 챙겨도 대학에 잘 무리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자율 동아리 진로가 여기 해당되는데요. 항목별로 보면 자율활동은 학교에서 참여시키는 활동들입니다. 전교생이 참여하는 활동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어울림 한마당 프로그램, 학급별 프로젝트, 체육 한마당, 수련활동, 그리고 아침 독서 한마당 같은 활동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사실 많은 일반고의 경우 이 항목은 복붙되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나 복붙 외에 내가 추가로 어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여러분이 희망하는 진로나 공부한 내용을 조금씩 곁들여 주셔도 좋습니다. 참여한 활동에서 내 역할을 쓰거나 아니면 공부한 내용에서 내 진로랑 연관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한두 줄 정도 추가로 제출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반장이나 전교회장을 해도 이 자율활동에 기재가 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아리 활동인데요. 정말 백 번 강조해도 아깝지 않은 너무너무 중요한 활동입니다. 동아리는 선택해서 가입하는 것부터 활동하는 내용까지 전부 다 학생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항목입니다. 이 동아리 활동에서의 포인트는 공부랑 관련될수록 그리고 학술적일수록 가산점을 받기 좋다는 점인데요. 유전생명 동아리랑 방송반 동아리 중에 대학이 보기에 어떤 게 더 매력적일까요? 수학탐구 동아리랑 영화 감상 동아리는요? 아무래도 공부 관련 동아리에서 활동한 학생에게 가산점을 더 주고 싶겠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동아리가 내 진로와 직접적으로 연관은 없더라도 내 보고서를 잘 기재할 수 있는 동아리라면 아주 아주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수시로 의대를 간 친구 중에 했던 동아리 활동이 생명과학이 아니라 심화 독서 토론반이라고 하면 우리 예상과는 조금 다릅니다. 근데 그 친구 생기부를 열어봤을 때는 내용은 완전 생명 쪽이었어요. 뭐 감염병 대비책이나 미생물이나 면역세포에 대한 탐구 활동들로 내용을 채웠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도 동아리를 잘 고르고 주제를 잘 잡고 공부한 출처인 책과 논문을 잘 밝혀주고 공부한 내용까지 써주면 학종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진로활동은 그런 거죠. 과학자 초청 강연이나 뭐 인문학 아카데미, 그리고 진로적성 검사 같은 항목들이 여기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 보시기에 어때요? 이 네 개 활동 중에 어떤 걸 살리는 게 수시에 도움이 될까요? 그쵸? 멘토에게 편지 쓰기랑 진로적성 검사보다는 과학자 초청 강연이나 인문학 아카데미를 살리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진로 활동을 쭉 스캔해 보시고 유달리 도움이 되겠다 싶은 항목은 좀 글자 수를 늘려서 보고서를 추가로 제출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다음으로 여섯 번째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입니다. 이 항목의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오 점인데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십 점을 주고 싶은 항목이에요. 그만큼 수시에서 교과학종 통틀어 가장 본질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냥 쉽게 생각해서 거의 이걸로 대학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의 성적이 여기 들어가죠. 이제 생기부에서 대입에 미반영되는 항목도 많고 자소서도 없어졌기 때문에 내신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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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내신이 부족하니까 생기부로라도 보완을 해야겠다는 요즘은 잘 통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그런 사례도 있기는 하겠지만 우선은 무조건 내신 성적부터 확보하는 게 수시에서 잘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 다음이 과목별 세특인데 세특도 아주 중요하죠. 앞에 창체에서 얘기한 것과 똑같은데요. 학술적인 얘기 많이 써주시고 여러분이 참고했던 책이나 논문 출처, 배운 점 많이 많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 목표학과 정하기. 두 번째, 내가 똑똑하다는 걸 어필하기입니다. 일 번은 쉽죠. 만약에 내 꿈이 신약 개발이라면 가능한 선에서 과목 세특에 신약 개발 관련된 내용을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 아직 내 진로를 못 정했다면 그래도 보여주기 식으로 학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정해서 타겟팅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학이 여러분의 진로 결정이 늦어지는 걸 이해하고 양해해주고 뽑아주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후보라도 몇 개 정해서 해당 학과들을 생기부에 녹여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번인 똑똑해 보이기도 은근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기부가 한 개 학과 내용으로만 도배가 되어 있다면 은근 대학에서 별로 안 좋아해요. 대학에서 뽑고 싶어하는 건 특정 학과 무새보다는 똑똑한 학생이기 때문인데요. 본질적으로는 똑똑한 학생을 뽑아서 와서 가르치고 싶어하기 때문에 교과목별로 내가 충실하게 공부했다는 어필도 같이 되어야 합니다. 즉, 학과를 떠나서 과목에 집중할 필요도 있는 거죠. 국어 시간엔 국어 관련된 내용을 좀 써주고, 사회 시간엔 사회 내용 좀 써주고, 수학 시간엔 수학 관련된 내용을 좀 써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전과 달리 요즘 특히 중요해진 부분은 선택 과목을 잘 골라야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은 대학에서 학생들을 뽑을 때 학과마다 요구하는 과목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공대에서는 물리를 요구하고, 약대에서는 생명화학을 요구하고, 경제학과에서는 미적분을 요구하는 식이죠. 혹시나 여러분들이 나중에 목표 학과를 바꾸더라도 선택한 과목들을 토대로 바꿔주시는 게 입시에는 유리해요.
제가 관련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은 독서활동인데요. 이 항목은 별점 오 점 만점에 이 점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독서활동은 대입에 반영되지는 않아요. 미반영입니다. 여러분이 책을 열 권을 읽든 빵 권을 읽든 대학에서 몰라요. 근데 왜 또 별점이 빵 개가 아니라 두 개냐? 제가 아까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창체와 세특의 이 독서 활동을 간접적으로 녹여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을 쓸 때 출처로 책 제목이나 저자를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다른 항목의 소재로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별점 두 개 드렸습니다. 그러니 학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책은 가능한 한 꼭 읽으시고 다른 항목이라도 꼭 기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인데요. 제 별점은 한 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항목은 따로 챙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 항목에는 학생에 대한 교사의 평가가 들어갑니다. 뭐 우리 반의 해피바이러스다, 성적 향상을 많이 이루었다, 정말 성실한 학생이다 등의 코멘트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코멘트라는 게 사실 주관적이죠. 본질적으로 주관적이기 때문에 점수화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뭐 성실한 친구를 더 높게 사야 할지, 분위기 메이커를 더 높게 사야 할지 평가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점수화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가산점을 받는 항목으로 활용되기는 어렵고요. 다만 뭐 점수를 좀 깎이는 경우는 있겠죠. 뭐 친구를 때렸다거나 친구들과 갈등이 많다거나 지각을 밥 먹듯이 한다거나 등의 문구가 있으면 오히려 점수가 깎일 순 있어요. 그러니 너무 부정적인 문구가 들어가지만 않게 학교 생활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생기부 챙기는 방법을 항목별로 탈탈 털어봤는데요. 별점 영 개인 인적 학적 사항과 자격증은 챙길 필요 없고, 별점 다섯 개인 창의적 체험활동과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목숨 걸고 챙기시면 되고, 별점 한 개에서 두 개 해당되는 출결, 수상, 독서, 행특은 신경은 써야 하되 특히 그 중에서 수상이랑 독서는 가능한 한 다른 곳에 녹였으면 좋다. 어디에? 별점 다섯 개인 창체와 세특에. 이렇게 정리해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궁금한 주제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